이십칠 년 만에 너무 힙해. 처음 뚫어봐요. 생기 생기. 눈만 그려놓고 가면 안 되나? 뚫었다고 뻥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야외에서 인사를 드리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이혜리 인생 이십칠 년 만에 이십칠 년 만에 귀를 뚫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아직 한 번도 귀를 뚫지 않은 생기인데요. <laughs> 아직 한 번도 귀를 안 뚫어봤어요. 일부러 뭐 안 뚫은 건 아닌데 별로 필요성을 잘 못 느껴가지고 그렇게 됐더라고요. 활동할 때도 귀찌도 되게 많고 하니까 그런 걸로 잘 하고 다녔었는데 색다른 게 없을까 하고 귀 뚫기에 도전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진짜 사실 별거 아닌데 되게 별거야 나한텐. 무서워. 안녕하세요. 와우. 어, 너무 힙해. <laughs> 세상에나.
알코올이 아니라서 좀 잘 안 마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어떡해? <laughs> 세상에.
시술하러 오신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귀를 처음 뚫어봐요.
왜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순서가 있나요? 혹시 뭐, 뭐, 네.
순서가 일단은 재질을 골라주시면 돼요.
네. 네.
골드가 이제 일반 귀걸이라고 하는 얇은 사이즈고 네. 티타늄으로 시술하시게 되면 손님들이 말씀하시는 피어싱 두께가 되는 거죠.
언니는 뭐예요?
저는 티타늄으로 시술한 거에 제품을 착용한 거예요.
아, 아파요?
아프죠?
아파요?
아프죠? 어.
저 무서운데? 그래, 그래가지고 못 뚫은 것도 있어요, 여태까지. 여기까지 와서 못 뚫은 사람도 있어요? 쫄보라서.
도전할까요?
어떡하지? 뭐 할까요?
근데 얇은 게 낫지 않아? 일반 귀걸이.
거기에 시술하실 때도 좀 덜 아파요. 상처를 자기가.
아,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아, 어떡해. 하나도, 하나도 안 무서웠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무섭지?
골드로 하실 거면 디자인을 좀 고르실 수는 있어요.
아, 그래요? 오, 그래도, 그래도 맞네요. 골드, 골드여도. <laughs> 너무 무서워.
무섭다.
<laughs> 무서워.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 어떡해? 뚫을 거예요? 다들? 오늘 예정이 돼 있는 사람 손 할 거야? 음, 어떡해.
<laughs>
쟤 먼저 하자. 그럼 너 먼저 해라.
언니는 개인정보 괜찮으...
나 무서우니까. 너 등록할 거야? 대단하다. 피나요?
어저께 잠을 많이 못 주무셨어요?
되게 잘 잤어요.
그러면 괜찮으실 거예요. 어제 뭐 술을 드시거나 약을 복용하시거나 이런 거 없으시면 괜찮을 거예요.
미간이. 진실의 미간. 어떡해. 나 무서워. 어떡해. 어떡해. 내 생기, 생기. 내 마지막 생기야. 잘, 잘 있어. 생기 보여요? 생기야 안녕. 이십칠 년 동안 고생했어. 생기야. 나 이거 한 번 뚫고 막 다 뚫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예뻐서. <laughs> 여기도 생기.
생기 생기. 심란해 갑자기. 안 뚫으려고 안 뚫은 건 아닌데 막상 안 뚫었는데 안 뜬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귀를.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희소성이 있어지는 <laughs> 느낌? 그래가지고 되게 안 뚫게, 안 뚫고 싶어지더라고요. 리미티드 약간 특, 특별해진 그런 느낌이라서 안 뚫고 싶어졌었는데.
그래서 어느 분이 먼저 하실 거죠?
제, 제요.
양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가 무지하게 청정지역이니까 시술할 때는 잠깐 벗어도 될 것 같아.
네. 아, 네.
어, 나는 나는 위생상 하는 거야. 자기들은 빼도 돼. 얼마나 좋아. 같이 하면 하면 좋지.
너무 무서워요.
둘 중에 누가 무서운 거를 못 참아. 혹시 <laughs> 아니 그러면 내가 먼저 해줄게.
둘 다 못 참아요.
그래서 다 보고 있으면
얘 먼저.
언, 아, 제가 먼저 할래요. 제가 해봤으니까.
그래? 어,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해. 내가 그 자리 그대로 할게.
안 할래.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가려질 수 있으니까.
무서워. 나 안 할래.
어, 같이 공동으로 무섭대. 어디지?
귀.
귓볼? 아니야. 진짜 안 아파. 아, 요만큼은 아프지 근데.
일 점 오 배 예뻐진다 그랬나?
어. 자, 잡아.
귀걸이를 하면? 이 점 오 배였나?
귓볼 일
괜...
한 번 더.
점 오 배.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laughs> 일 점 오 배 포기하고 싶은데 갑자기.
나 나중에 저 그래서 전에 했던 자리가 요 자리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무서운데? 내 동생. 내 동생.
여기 앉으셔도 돼요. 같이 옆에가지고.
요 자리, 요 자리.
넌 옆.
어.
내 동생 괜찮아?
잘 잡은 다음에 인테리어라고 해서 이렇게 디자인 되게 예쁠 거야. 그래야 자, 옛날에 했던 기억이 너무 걱정이 되면 얘로 자,
아, 떨려.
얘 나와요.
소독, 소독 좀.
울고 있어요. <laughs> 표정 봐.
네, 그 자리야.
재밌다.
뭐, 눈포 아프거나 이러진 않아.
아직 내 차례가 아니라. 잡히게 돌려주기.
네.
제발.
현장이 무서워서 하라고 하는 거죠.
아니, 조금이라도 더 늦게 하려고. <laughs> 제발. 이빨 빼는 것 같아.
이빨은 소리가 날걸? 어, 나, 나 때린다, 지금. 봐봐. 이, 이 밑에도 좀 찍어줘.
야.
우리 발 밑에 좀 찍어봐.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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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 아, 나 어떡해.
아, 저,
아, 근데 두 개 뚫기 잘했다.
진짜.
다행이다.
나 미치겠다,
음, 난
하나 했다.
진짜. 어떡해.
하나 할 거야? 두 개 할 거야, 혹시?
수면 마취 하고 싶어.
아니야. 수면 제가 못 일어나잖아.
그거 주사 맞는 게 더 아플걸요? <laughs> 아, 그 주사가 더 아파.
<laughs> 이거. 링거 주사. 아, 나 어떡해. 나, 나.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어떡하지?
그래, 먼저 보면 더 무섭다니까.
와, 미치겠네.
아, 멋있는 또 젠틀맨도 없었나?
아, 혜리 불안해하는 거.
즐겁죠? 내가 행복해하니까, 아, 내가 행복해하니까 <laughs> 말, 말이 안 나기 시작했다.
말이 헛나오기 시작했다.
내가 초조해하니까 왜 이렇게 행복해요, 다들?
어,
봐봐, 봐봐, 봐, 랄랄, 랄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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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떨려가지고 지금 아드레날린 나왔어.
어, 어땠어? 괜찮았어?
아, 예쁘다.
지금 그 상태를 좀 그대로 알려줘야 돼.
여기서 하기 다행이다.
마음에 들어? 오케이.
지금, 지금
진짜.
나이스.
응?
이거 다, 다 주는 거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안심구도 찍어줄게.
저기 뭐가 떨어졌다. 나이스.
언니 그 티타늄으로 금으로
음, 음. 알러지 없게 그냥 안전하게 하자.
얇은.
그 정도 아니니까 진짜. 나를 믿으면 돼.
저렇게 슬플 수 없어.
선생님 뚫으셨어요?
아, 나는 정말 제자들이 많아서 오십 명이 넘더라?
하나도 안 들으셨어.
선생님 안 뚫으셨잖아요.
아니, 많이 뚫었다니까. 뚫, 뺀 거지.
선생님 안 뚫었잖아요.
어, 다 했어. 다, 다, 더.
골라줘, 골라줘요.
제 생각엔 그냥 약간 심플하게 이런 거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저 쿨 톤이라 <laughs> 골드가
잘 안
음.
지독하다, 지독해.
보여요.
골드보단 실버가 나을 것 같은데.
지독한 쿨통병이다.
음, 실버톤, 오케이.
뇌를 지배했어. 다들 파동.
가쁜 쿨 톤.
안녕, 잘 가.
어디로 가? 거기에다 이쁘게 만들어주는데.
안녕.
내가 더 신기해. 하실걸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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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요. 저러는 거 보니까.
하, 해요.
아,
아, 다 해.
왜
응.
해.
그래?
나만 당할 수 없어.
나한테 좀 어디 뚫으면 좋겠냐 그러면 딱 코 뚫어주면 정말 이쁘겠다.
코 짱 예쁠 것 같아.
코. 조그만 미니 큐빅. 아니, 아니, 그건, 어.
<laughs> 안 뚫었는데. 꼭 코 뚫을 생각할 때 여기 올게요.
음, 아니, 음.
선생님한테 올게요.
너무 고마워.
코 뚫고 싶을 때. 제 인생에 코가 뚫고 싶은 순간이 올 거예요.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자석이네요. 붙어요.
음.
맞아요.
<laughs>
근데 사실 이렇게 하기 전에 과정이 재밌지 딱 끝나고 나면 뭐 별거 아닌데 뭐 이래.
그래서 즐기시는 것 같은데. 되게 더 시간 끄시는 것 같아, 일부러. 아시는 분,
순, 순서가 있잖아.
아, 미치겠네.
아시는 분.
여기서 의지하고 싶은 사람 있다 손 좀 잡아줘 해도 돼? 어, 아무나 딱 와서 어, 우선 소독만 좀
쌤은 시술하셔야 되는데
선생님 손 잡으면 언니.
나도
항상 여기 앉으셔가지고 좀 무서우시면 저랑 그렇게 눈을 마주치시더라고요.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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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독 소독 어 소독 가능 소독 소독을 또 해놔야지.
오, 진짜 무섭네. <laughs> 진짜, 진짜 당황스럽네.
음. 아, 아니 지금도 지금도 할 게 아니야.
뭐야?
지금 위치 잡아 위치 잡아주고 그대로 정.
진짜 어이없어. 진짜 나 원래 이런 거 안 무서워하는데.
어 정면. 자, 이 위치 잡아.
모르겠지 진짜.
점만 그려놓고 가면 안 되나? 뚫었다고 뻥치고?
그 정, 그 정도로만 긴장한 거야. 진짜 귀, 어 맞아, 그럴 수도 있어.
화장실 가고 싶어요.
선생님 너무
할 수 있어.
저 가만히 있을 거야, 나.
아, 그대로. 아직 안 해. 사인은 보내줄게. 일단 할 때는. 하나 아직. 여기.
울렸어.
소리 났어? 안 나지?
몰라, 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못 들었어. 아, 어깨 담, 담 걸린 것 같아. 과장님 해요.
왜?
다 해, 빨리. 빨리 다 해.
예쁘다.
이렇게.
헉, 예쁘다, 예쁘다.
고마워.
예쁘다.
예쁘다.
어머, 잘 어울려.
일 점 오 배?
잘 골랐다, 그거.
사람이 이쁘면 다 이뻐. 뭐래도. 소독 한번.
끝났다. 화이팅, 고생했어.
땀나.
아, 수고했어 진짜. 어, 왜냐면 이게 처음 뚫을 때 느낌이 그럴 수 있지.
헉, 축축해.
내용은 이거 쭉 읽어보면 되고, 뭐 인스타, 아, 영어는 읽지 마.
영어로 써있는데요.
영어는 읽지 말고 한글만 읽어. 한글만. 음. 어때?
아드레날린 나오지.
어, 한번 줄까 선물로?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이거를 코를 뚫어주겠다고 선물로 하는 사람이 없어.
하지만 원길
생일이었다며
네.
원길을 해야 돼서.
그저께. 뭐가 있어?
네.
어, 그러면 알았어. 어, 어, 내가 몰랐어. 오케이 오케이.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음.
선생님 마음 받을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다음 배, 배꼽 뚫으러 올게요. 배꼽.
나이스지. 새로 들어온 게 있거든. 배꼽을 뚫고, 아, 체인으로 한다니까 이거.
오,
이 배꼽에서.
세다.
음.
세다, 세다.
내가 괜한 말을.
아니 왜 이게, 아니
입이 방정이야 내가.
있는 거?
어때?
어떠냐고요? 별거 아니네요.
예쁜 거 같아?
아무것도 아니네요.
예쁜 거 같아?
나이스.
일 점 오 배 예뻐졌나요?
아니지. 열 배.
아! <laughs>
자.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 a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여러분, 이십칠 년 만에 귀 뚫은 후기입니다.
네. <laughs>
No pain no gain입니다, 여러분. No pain no gain이에요. 조금 아팠지만 예쁘네요. 예쁘니까 대만족입니다.
근데 여, 여기가 잘 뚫, 잘 뚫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여기는 고민했고 여기는 뚫고 싶었거든.
나의 그렁그렁한 눈물에 신난 여러분들을 보니까 왜 이렇게 승질이 나죠?
잘했다.
정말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짱 아픈데, 짱 아픈데, 울어라, 울어라. 응, 긴장했어.
어, 정리하고 보여. 아니,
아, 너무 신나.
일단 내가 얘기해주지.
어, <laughs> 입 파르르 떨렸어. 입이 파르르. 안 아파요? 봐봐. <laughs> 많이 긴장해. 예쁘네. 예쁘다. 하나 더 뚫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이십칠 년 만에 드디어 이렇게 귀를 뚫었는데요. 정말 너무 제가 생각해도 용감하게 그렇게 뚫은 것 같아서 너무, 어, 대, 대단한 혜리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아파. 원래 이렇게 아픈가 계속? 놀이기구 타기 전에 그 안전바 내려갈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렇게 긴장했었는데 되게 순식간에 눈 깜짝할 새에 끝났습니다. 더 뚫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왠지. <laughs> 고백. 더 뚫고 싶진 않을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laughs> 또, 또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년 만에 귀뚫기 끝!
예.